정부가 가계부채 비상 대책을 꺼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단순한 규제 강화가 아닙니다. 특히 디딤돌, 버팀목, 보금자리론 등 정책 대출까지 규제 대상에 포함되면서 실수요자에도 직접적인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. 먼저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최대 육억 원으로 제한됩니다. 갭투자를 막기 위해 육 개월 이내 전입 의무도 생깁니다. 이는 디딤돌, 보금자리론 등 정책대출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데 디딤돌은 일 개월 내 전입 의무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 주택담보 인정 비율도 줄었습니다. 디딤돌, 보금자리론 모두 칠십 퍼센트로 하향 조정돼 대출 한도 자체가 확 줄었습니다. 디딤돌의 경우 생애 최초나 신혼, 신생아 등 특례별로 최대 대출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까지 축소됩니다. 버팀목 역시 지역에 따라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까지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. 이제 정책대출도 예외 없는 규제 대상입니다. 더 많은 정책대출 정보는 대금티비에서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